사십 년 전 사라진 아기, 그리고 사십 년 후 목숨을 건진 한 남자. 두 사람을 이어준 건 단 한 장의 낡은 사진이었습니다. 여사님, 제 어머니를 키워주신 분이 바로 당신이셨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꺼낸 그 한마디에 박순자 여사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한 여인의 선행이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뛰어넘어 기적처럼 돌아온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작하기에 앞서 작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은 우리 어르신들의 삶과 지혜, 그리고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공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보시면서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박순자 여사의 놀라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사월의 어느 화창한 아침이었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 매봉산 자락에는 이른 아침부터 산책 나온 주민들로 북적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흔다섯의 박순자 여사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어김없이 이 산책로를 찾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좋아졌어. 꽃들도 하나둘 피어나고. 혼자 중얼거리며 걷던 박 여사는 문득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산책로 한가운데 서 있는 큰 느티나무. 그 아래에 한 남자가 목을 맨 채 축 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저, 저게 무슨... 박 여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듯 했지만 그녀는 본능적으로 남자에게 달려갔습니다. 남자의 발은 땅에서 겨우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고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이런, 이런 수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 꺼내 구조 요청을 하면서도 박 여사는 남자의 다리를 필사적으로 붙잡아 올렸습니다. 일흔다섯 노인의 힘으로는 역부족이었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버티세요. 구급차가 곧 올 겁니다. 박 여사의 절규에 가까운 외침이 고요한 산책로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조깅하던 젊은이 둘이 달려왔고 함께 남자를 내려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여기 누르고 계세요. 제가 인공호흡하겠습니다. 삼십 대로 보이는 남자가 심폐소생술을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목을 맨 남자가 으읍 하는 신음과 함께 숨을 토해냈습니다. 살아났어요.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곧이어 도착한 구급대원들이 남자를 들것에 옮겨 실었습니다.
박 여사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후, 정말 다행이야. 조금만 늦었어도. 구급대원이 박 여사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많이 놀라셨을 텐데. 신원 확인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래야죠. 박 여사는 구급차에 동승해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의식을 되찾은 남자는 고개를 돌려 박 여사를 바라봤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 남자의 눈에는 형언할 수 없는 감정이 어려 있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후 응급실에서 검사를 마친 남자는 다행히 큰 부상 없이 회복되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해 조사를 시작했고 남자의 신원이 밝혀졌습니다. 강민호 사십육 세, 서울 관악구 거주. 민호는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경찰관이 자살 이유를 묻자 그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사업 실패. 빚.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박 여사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 나이 때 사람이 세상을 등지려 했다니. 얼마나 힘들었을까. 경찰 조사가 끝나고 박 여사는 조용히 병실을 나서려 했습니다. 그런데 민호가 급히 그녀를 불렀습니다. 저, 할머니. 박 여사가 돌아섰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민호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박 여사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인생은 아직 길잖아요. 그렇게 박 여사는 병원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그저 잠깐의 해프닝으로 끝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였습니다. 박 여사가 아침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집 대문 앞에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바로 일주일 전 그 남자 강민호였습니다. 어머, 당신은. 할머니. 그동안 할머니를 찾느라 고생 좀 했습니다. 민호는 환하게 웃으며 두 손 가득 과일 박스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괜찮은데. 아닙니다, 할머니. 제 목숨을 구해주신 은인이신데 이것도 모자랍니다.
받아주세요. 박 여사는 난처해하면서도 민호의 정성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과일을 받고 차라도 한잔하고 가라며 민호를 집안으로 들였습니다. 집이 좀 낡고 허름하지만 뭐. 나 혼자 살기엔 이만하면 괜찮아. 박 여사의 집은 작은 단층 주택이었습니다. 십 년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홀로 살고 있는 그녀는 검소하지만 깔끔하게 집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혼자 사세요? 응, 아들이 하나 있긴 한데. 미국에서 일하고 있어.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지. 민호는 그 말을 듣고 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뭔가 깊은 생각에 잠긴 듯 했습니다. 할머니, 제가 할머니께 신세를 졌으니 앞으로 자주 찾아뵙고 집안일 같은 것 좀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아니, 그럴 필요까지야. 아닙니다. 저는 지금 사업 정리하고 새 출발 준비 중이라 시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덕분에 제가 다시 살 용기를 얻었거든요. 제발 그 은혜를 갚게 해주세요. 민호의 눈빛이 너무나 간절했습니다. 박 여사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 그럼 가끔 얼굴이나 보러 오렴. 그날 이후 민호는 정말로 매일같이 박 여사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아침에는 집 앞을 깨끗이 쓸었고 점심때면 맛있는 반찬을 사다 날랐습니다. 저녁에는 고장난 가전제품을 고치거나 전구를 갈아 끼워 주었습니다. 민호야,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할머니, 제가 이런 거 하는 게 좋아요. 요즘 일도 없고 이렇게 사람 도우며 사는 게 저한테도 힐링이 됩니다. 민호는 언제나 밝게 웃었습니다. 그런데 박 여사는 문득문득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민호의 눈빛 속에는 단순한 감사를 넘어선 뭔가 더 깊은 간절함 같은 것이 서려 있었던 것입니다. 민호야, 혹시 나한테 물어볼 게 있는 거 아니니? 어느 날 저녁 박 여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민호는 잠시 멈칫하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할머니. 그냥 할머니가 제 어머니 같아서 그래요. 어머니? 네. 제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 돌아가셨거든요. 할머니를 보면 어머니가 생각나요. 박 여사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민호를 친자식처럼 챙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달이 흘렀습니다. 박 여사와 민호는 어느새 가족처럼 가까워졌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박 여사 아들 자주 오네 하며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민호의 표정에는 여전히 무언가 말하지 못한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유월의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장마가 시작되어 빗소리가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민호와 함께 따뜻한 차를 마시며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민호가 갑자기 텔레비전을 끄고 박 여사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왜 그래, 민호야? 무슨 일 있니? 할머니. 제가 사실은 할머니를 찾아온 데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박 여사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민호는 떨리는 손으로 가방을 열어 낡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걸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요. 봉투 안에는 빛바랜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박 여사가 그 사진을 펼쳐보는 순간 그녀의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건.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박순자 여사가 활짝 웃으며 갓난아기를 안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젊은 부부가 함께 서 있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희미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우리 지은이를 부탁합니다. 마이너스 영호 미선 올림. 할머니, 기억하세요? 이 아기를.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박 여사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사십 년 전의 기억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봄이었습니다. 당시 박순자는 마흔 살이었고 남편과 아들 하나를 둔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그녀는 동네 슈퍼를 운영하며 소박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슈퍼에 젊은 부부가 갓난아기를 안고 찾아왔습니다. 죄송한데요. 저희가 급하게 일이 생겨서 부산에 다녀와야 하는데 아기를 맡길 데가 없어서요. 혹시 이틀만 봐주실 수 있을까요? 젊은 남자 영호는 필사적으로 부탁했습니다. 옆에서 미선이라는 여자도 눈물을 글썽이며 애원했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친정어머니가 위독하셔서 꼭 가봐야 하는데 아기가 너무 어려서. 박순자는 고민했습니다. 생판 모르는 사람의 아기를 맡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젊은 부부의 절박한 표정을 보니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알겠어요. 이틀이면 되는 거죠? 네. 정말 감사합니다. 꼭 이틀 후에 모시러 오겠습니다. 젊은 부부는 아기 분유와 기저귀, 그리고 약간의 돈을 두고 떠났습니다. 박순자는 갓난아기를 조심스럽게 안아 올렸습니다. 지은이라고 했지? 참 예쁘네. 하지만 이틀이 지나도 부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습니다.
박순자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당시에는 연락처도 제대로 남기지 않은 상태라 찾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아이를 어떡하지? 박순자는 고민 끝에 아기 지은이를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자기 자식처럼 정성껏 돌보며 여섯 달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지은이의 친부모가 나타났습니다. 미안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영호와 미선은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사업이 망해서 그새 집도 잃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제야 겨우 정신을 차렸어요. 우리 지은이를 돌려주세요. 박순자는 복잡한 심경이었습니다. 여섯 달 동안 내 자식처럼 키운 아이를 보내야 한다는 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친부모가 찾아왔으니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지은이를 잘 키워주세요. 부디. 박순자는 눈물을 흘리며 아기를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 가족과는 다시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그 아기 지은이가 제 어머니였습니다. 민호의 말에 박 여사는 망연자실했습니다. 뭐, 뭐라고? 어머니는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암이었습니다. 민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제게 이 사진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나를 여섯 달 동안 키워준 은인이 계시다. 그분을 꼭 한번 찾아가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제는 못 갈 것 같구나. 라고요. 박 여사는 손으로 입을 막고 흐느꼈습니다. 지은이가, 그 아기가 내 어머니였구나. 네. 어머니는 평생 할머니를 잊지 못하셨어요. 친정 어머니보다 할머니를 더 그리워하셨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저는 꼭 할머니를 찾아뵙고 싶었어요. 그런데 민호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제 인생도 망가지고 모든 게 무너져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할머니가 나타나신 거예요. 마치 어머니가 보내신 것처럼. 박 여사는 민호를 끌어안았습니다. 지은아. 아니, 민호야. 내 어머니 지은이는 정말 착한 아이였어. 젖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내가 너무 사랑했던 아이야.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울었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만들어낸 기적적인 재회였습니다. 그날 밤 민호는 어머니 지은이의 이야기를 더 들려주었습니다. 할머니, 어머니는 평생 당신을 찾으려 애썼어요. 하지만 당시에는 이름도 주소도 정확히 몰랐죠. 그저 동네 슈퍼를 하시던 분이라는 것밖에. 박 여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그때 우리 슈퍼 이름도 없었고 간판도 제대로 없었어. 그냥 동네 구멍가게였지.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할머니 이야기를 자주 해주셨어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보다도 더 자주요. 여섯 달 동안 나를 키워주신 분이 계신다. 그분이 아니었다면 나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다. 라고요. 민호는 어머니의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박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그 일기를 펼쳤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일. 오늘도 그분을 찾지 못했다. 서울 시내 슈퍼를 수십 곳 돌아다녔지만 그분은 없었다. 내 은인을 찾지 못하면 나는 평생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다. 이천삼 년 칠월 오일. 민호가 초등학교에 입학했다. 아이를 보며 문득 나를 키워주신 그 할머니 생각이 났다. 할머니는 지금 어디에 계실까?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실까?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일. 암 진단을 받았다. 삼기란다. 이제는 정말 그분을 못 뵐 것 같다. 너무 후회스럽고 죄송하다. 일기를 읽으며 박 여사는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은이가 나를 이렇게 오래 기억해줬구나. 할머니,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민호야, 내가 만약 그분을 찾게 된다면 내가 평생 감사하게 생각했다고 전해다오. 그리고 미안하다고. 한 번도 찾아뵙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박 여사는 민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아니야. 미안할 게 뭐가 있어. 지은이는 착한 아이였어. 그 여섯 달은 나한테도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단다. 할머니. 민호야, 내가 그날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을 때 내가 너를 발견한 건 우연이 아니었을 거야. 내 어머니 지은이가 하늘에서 나를 보낸 거야. 자기 아들을 지켜달라고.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울었습니다. 맞아요, 할머니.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를 찾아온 거예요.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고 그리고 제 인생의 은인께 보답하고 싶었어요. 박 여사는 민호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마치 사십 년 전 갓난아기 지은이를 안아주듯이. 이제 우리 가족이야, 민호야. 내 어머니 지은이가 우리를 다시 이어준 거야. 네, 할머니. 그날 밤 두 사람은 지은이의 사진을 보며 밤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지은이가 어떻게 자랐는지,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떻게 민호를 키웠는지 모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머니, 어머니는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제가 어려울 때마다 항상 곁에서 응원해 주셨죠. 넌 할 수 있어, 민호야. 넌 특별한 아이야. 라고 하시면서요. 그래. 그 모습이 눈에 선하구나. 어머니는 재봉일을 하시며 저를 대학까지 보내주셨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셔서 어머니 혼자 저를 키우셨죠. 고생이 많았겠구나. 네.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잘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업에 욕심을 부리다가 실패하고 어머니 병원비도 제대로 못 드렸어요. 그게 너무 후회됐어요. 민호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민호야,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중요한 건 다시 일어서는 거지. 할머니. 할머니 말씀 듣고 있으면 어머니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박 여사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내가 네 어머니 역할을 해줄게. 지은이가 못다 해준 것들을 내가 대신 해줄 테니까. 그 말에 민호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후로 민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박 여사와 함께 지내며 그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습니다. 빚을 정리하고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카페 이름은 지은이네였습니다. 어머니를 기리기 위한 이름이었습니다. 할머니, 오늘 카페 첫날인데 한번 와주세요. 개업일, 박 여사는 화분을 들고 카페를 찾았습니다. 작지만 아늑한 카페 안에는 어머니 지은이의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머, 우리 지은이다. 박 여사는 사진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지은아, 내 아들 민호가 이렇게 잘 자라서 다시 일어섰어. 걱정 마. 내가 잘 돌봐줄게. 카페는 금방 동네 명소가 되었습니다. 박 여사는 매일 카페에 들러 손님들과 담소를 나누고 민호는 맛있는 커피와 빵을 만들었습니다. 할머니, 저 오늘 수익금 중 일부를 고아원에 기부하려고 해요. 그래, 좋은 생각이다. 어머니가 저한테 항상 말씀하셨거든요. 받은 만큼 돌려주며 살아야 한다고요. 할머니께서도 그렇게 사셨잖아요. 박 여사는 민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민호야, 넌 정말 착한 아이구나. 내 어머니가 얼마나 자랑스러워할까. 할머니 덕분이에요. 할머니가 아니었다면 저는 이 세상에 없었을 거예요. 두 번이나 저를 살려주셨어요. 한 번은 어머니를 키워주셔서, 또 한 번은 직접 제 목숨을 구해주셔서. 그날 저녁 두 사람은 카페에서 조촐한 저녁을 먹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따뜻한 석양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저 이제 행복해요. 나도 행복하단다, 민호야. 혼자 살면서 외로웠는데 내가 있어서 참 좋구나. 할머니, 앞으로도 계속 함께 있어주세요. 제가 할머니를 모실게요. 그래. 고맙구나. 그 후로 일 년이 흘렀습니다. 지은이네 카페는 번창했고 민호는 빚을 모두 갚았습니다. 박 여사는 민호의 집으로 이사를 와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봄날 두 사람은 함께 어머니 지은이의 묘를 찾았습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할머니도 모시고 왔어요. 민호는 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박 여사도 옆에 앉았습니다. 지은아, 내 아들 정말 잘 키웠구나. 착하고 효심도 깊고 넌 훌륭한 어머니였어. 박 여사는 묘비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 이제 할머니 덕분에 다시 살아났어요. 어머니가 보내주신 거죠? 제가 죽으려고 할 때 할머니를 보내주신 거 맞죠? 민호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 이제 할머니 잘 모실게요. 어머니께 못다 해드린 것들 할머니께 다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부디 편히 쉬세요. 그날 무덤 위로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치 지은이가 대답하는 것처럼 사십 년이라는 세월, 한 여인의 작은 선행이 시간을 뛰어넘어 기적처럼 돌아왔습니다. 박순자 여사는 이제 외롭지 않습니다. 진정한 가족을 찾았으니까요. 강민호는 이제 절망하지 않습니다. 삶의 의미를 되찾았으니까요. 그리고 하늘나라의 지은이는 아마도 환하게 웃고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두 사람이 다시 만나 가족이 되었으니까요. 세상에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고 모든 선행에는 반드시 보답이 따릅니다. 비록 그 시간이 사십 년이 걸릴지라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누군가에게 작은 선행을 베풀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선행이 언젠가 기적이 되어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십 년 만에 이루어진 기적 같은 재회. 한 여인의 선행이 어떻게 두 번이나 한 가족을 구했는지 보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삶 속에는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런 잊지 못할 인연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실화를 바탕으로 각색한 창작 콘텐츠입니다. 등장하는 모든 인물, 지명, 단체명은 허구이며 실존 인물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영상의 목적은 감동과 교훈을 전달하기 위함이며 특정 개인이나 단체를 지칭하거나 비방하지 않습니다.